자, 이제 주린이 여러분이 오셨어. 빨리 정리하고. <laughs> 이전 영상들을 보면 아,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사고 이렇게 팔고, 아, 이렇게 거래하는 거구나, 대충 감은 다 잡았을 거야.
음.
실제로 사고 팔고 해보면서 수익을 낸 분들도 있을 거고 손실을 본 분들도 있을 거고 한데,
그래, 난 이제 주린이 2개월 차잖아?
음,
솔직하게 말하면 나는 뭐 다섯, 여섯 개 종목을 사고팔고 사고팔고 해봤지만 수익을 거의 합쳐서 한 정도 했어.
음. 다,
네, <laughs> 진짜로.
어? 진짜로?
다 합해서. 그래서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이거 다음 편에 공개하려고. 진짜 적나라하게 내가 2개월 동안 어떤 종목을 사고 언제 팔아서 수익을 얼마만큼 냈는지를 솔직하게 다 공개를 할 거야.
완전 와, 진짜 대단해.
그래야 언니에게 이제 믿음이 가고 이제 주린이들이 그렇지, 열심히 날 공부시켰으니까.
나의 신뢰도를 위해서. 나도 기대가 되는데. 나도 처음 듣는 이야기여가지고 좀 놀라운데, 아무튼, 어쨌든 우리가 하려던 얘기는 뭐였냐면, 이제 감을 대충 다 잡으셨을 텐데, 이제 주식시간, 정규 거래 시간이 9시부터 오후 3시 반까지란 말이야.
음, 음, 그렇지. 음, 그치.
근데 사실 우리도 직장인이지만, 많은 직장인들이 이때 일에 치여 살 시간이야.
음, 그렇지.
점심시간에 조금 보고 또 일하고, 아, 그러면 도대체 나는 제대로 된 거래를 못하는 건가?
근데 사실 진짜 너무 아쉬웠어. 너무 시간이 짧은 거에 좀 놀랐어. 은행 업무 시간보다도 더 짧으니까.
<laughs> 그치. 아니, 뭔데 이렇게 짧게 하냐.
어.
막 이런 질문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아, 꼭 그 시간만 있는 건 아니다라는 걸 설명해 주기 위해 내가 오늘 왔거든.
오.
넓게 본다면, 오전 8시 반부터 오후 6시까지 거래를 할 수가 있어.
음. 오.
확, 확 늘어나지.
오.
확 늘어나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요 정규 시간 외에 어떤 거래가 있어지냐면 동시호가라는 게 있고, 시간 외 거래라는 게 있고, 또 시간 외 단일가 거래라는 게 있어.
음. 음. 아, 그 넓어진 시간만큼 그럼 세 가지가 추가된 거야?
이렇게 세 가지가 추가가 되는데 이 시간외 단일가 거래 같은 경우에는 오후 4시부터 오후 6시까지 2시간 동안 진행이 된단 말이야.
음.
근데 뭐 정규장처럼 거래가 되는 게 아니고 10분 단위로, 10분 단위로 체결이 돼.
음. 어렵다.
이거 좀 복잡하기도 하고, 그리고 물론 4시부터 6시까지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여전히 근무 시간이잖아.
음. 그치, 그치.
<laughs> 그러니까 나는 사실 주린이가 요 시간대에 참여하는 거는 나는 좀 비추.
아, 요거는?
요거는 좀 비추.
음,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거 빼고 시간외 거래 그리고 동시호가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음, 음, 음. 먼저 동시호가부터.
동시호가 어떤 느낌이지?
단어 그대로 동시, 동시에 호가. 전편에서 설명했듯이 이제 매수, 매도자가 이제 부르는 가격에 체결이 되는 건데 동시에 그게 체결이 된다는 건가?
예, 비슷했어, 비슷했어. 자, 우리가 원래 주문을 넣으면 체결 순서가 있었잖아.
처음 가격, 시간, 수량.
먼저는 가격, 그 다음에 아우, 잘했어요.
어.
근데 <laughs> 여기서 이제 동시호가, 동시에 주문을 넣었다고 판단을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34분에 넣었어.
음, 음,
너는 43분에 넣었어.
음.
근데 그런 거 상관없어. 그냥 가격하고 수량만 우리가 계산을 할게.
아,
그러면 이 동시호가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루어지느냐? 오전 8시 반부터 오전 9시까지.
아, 30분 동안.
그동안 내가 주문을 넣을 수가 있어.
음.
근데 주문을 넣는다고 해서 거래가 체결되는 건 또 아니야.
아, 그래?
정규장이 아니잖아.
그치.
그러니까 약간 나의 희망 가격을 부른다? 정규장이 시작되기 전에 아, 나는 오늘 이거 한 4만 원에 사고 싶은데? 4만 원 주문 넣고 뭐 4만 3천 원에는 내가 살 의향이 있어.
음.
넣고 요런 식인 거야. 그러니까 그 사이에 30분 동안 매도, 매수 주문이 몰릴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주문을 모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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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상 체결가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시초가가 결정이 되는 거야.
아, 9시 개장이 딱 되면.
그러면 그 시초가를 기준으로 해서 내가 동시호가에 넣었던 주문이 체결이 되거나 안 되거나겠지.
그러면은 이게 왜 굳이 있는 거야? 정규장에서 해도 되잖아, 사실.
정규장에서 해도 되지만 사실 우리 정규장이 3시 30분에 끝나고 뭐 다른 거래까지 합하면 오후 6시까지 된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도 이슈는 계속 나와.
음, 음.
특히 미국은 그때 막 이제 막 새벽이어가지고 일이 터지기 시작할 때거든.
그치. 음,
그러면 내가 오늘 장에 앞서 아, 얘 엄청 오를 것 같아. 아니면 얘 엄청 떨어질 것 같아 하면 조금이라도 빨리 사고 팔고 하는 게 좋잖아.
음. 그치.
그러니까 사람들이 장이 열리기도 전에 동시호가에 몰리는 거지.
아, 이게 조급한 마음 때문인가?
그지, 그지. 나 빨리 뭐 어떻게든 하고 싶어 하는 마음에 몰리는데, 근데 봐봐. 동시호가라는 개념이 없다고 생각을 해봐. 혼란 그 자체일 거야. 예를 들어보면, 자, 최근에 이제 샤넬백이 가격을 인상한다는 고지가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낌새가 생기자마자 사람들이 어디로 달려갔어?
그래, 막 백화점으로 막.
오픈런을 했대. 막 뒤엉키고 막 하이 끼고 넘어지고 장난이 아니었다고 하잖아.
어.
그게 똑같이 주식시장에도 있을 수 있는 거야.
너도 나도 이걸 사고 싶어. 내가 사고 싶으면 너도 몰려.
사고 싶지.
내가 팔고 싶으면 너도 몰린단 말이야.
나도 팔고 싶지.
근데 그거를 그냥 동시호가라는 개념 없이 들어오는 대로 막 주문을 체결해버리면 이게 엄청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운 장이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또 장이 시작할 때랑 끝날 때 보통 매매 주문이 많이 올라가거든.
아.
그러니까 그때 몰리는 거를 조금 그래도 가격 공정하게 30분 동안 아, 너는 이 가격에 사고 싶어?
음.
아, 너는 이 가격에 팔고 싶어? 알겠어. 그럼 주문을 먼저 넣어봐봐. 내가 그거 모아가지고 적정한 가격, 공정한 가격이 어디 정도인지를 내가 해가지고 시초가를 결정해서 내가 그거 가격에 체결을 할게. 이렇게 되는 거지.
아. 나름 질서 정연함을 만들기 위한 어.
그치, 한 방법인 거지. 그래서 내가 시초가가 동시호가로 만들어진다고 했잖아.
음.
그러면 얘랑 짝꿍인 게 뭐 있어?
그럼 당연히 종가도 있겠지.
종가. 종가도 동시호가로 결정이 돼.
아.
그래서 우리가 흔히 정규장이 3시 30분까지니까 그때까지 아, 원래대로 거래를 할 수 있나 보다 하지만 사실은 3시 20분부터 3시 40분까지 이 10분 동안은 동시호가로 진행이 돼.
그럼 결국 그 10분 동안 거래된 걸 가지고 그날의 종가가 결정되는 건가?
그치. 이 10분 동안의 주문이 또 모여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오늘의 적정한 종가는 이건 것 같아고 3시 10분 동안의 주문을 그 종가에 딱 체결을 해버리는 거지.
아. 동시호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시간외거래.
시간외 거래는 두 가지가 있어. 장전, 장후.
음.
자, 장전은 오전 8시 반부터 오전 8시 40분까지 10분 동안.
음.
장후는 오후 3시 40분부터 오후 4시까지.
음.
그렇게 이루어져. 자, 근데 이 장전, 장후 시간외 거래에서 주목할 거는 종가로 거래가 된다는 거야.
종가.
무조건 종가.
어.
그러니까 장전이면 종가가 어디 있어?
그 전날의 종가.
그 전날의 종가. 장후면 그날의 종가로 거래가 된다는 거야.
그날의 종가.
그러니까 내가 매수 주문을 넣었어. 근데 전일장 종가로 또 팔고 싶은 사람이 있네. 그러면 어이구 난 살게요.
어, 그럼 나는 팔게요.
<laughs> 해서 체결이 되는 거야.
<laughs>
근데 내가 사고 싶지만 파는 사람이 없다? 그럼 체결이 안 되는 거지. 그러면 체결 안 된 주문들은 이 장전 시간외 거래 시간, 장후 시간외 거래 시간이 지나면 그냥 사라져버려. 무효.
아, 근데 장전 시간의 거래 시간이랑 아까 전에 설명했던 동시호가랑 시간이 겹치잖아.
겹치지.
어.
그지? 겹치지. 근데 여기서 차이점은 동시호가는 내가 희망 가격을 부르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내가 가격을 지정하는 거야.
음.
근데 이 시간외 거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종가가 픽스.
아, 무조건.
무조건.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가격을 지정할 수가 없지. 그리고 주문 자체도 좀 다른 게 동시호가는 원래대로 주문을 넣어.
음.
근데 이제 시간외거래 같은 경우에는 기타 주문이라는 란이 있어. 그럼 거기서 장전 시간에 장후 시간외를 클릭해서 주문을 넣는 거야.
아, 따로 있구나. 그러면은 동시호가가 질서 정연함을 만들기 위해서라면은 이 시간외 거래는 어떠한 이유로 있는 거래야?
이것도 만약에 이런 시간의 거래는 언제 이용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밤사이 뭐 이슈가 또 뭐가 터졌어.
음.
근데 동시호가는 내가 장 시작이라도 잡아야겠다 이런 생각인 거잖아.
어, 그치.
근데 시작도 아니야. 난 전일 종가를 어떻게든 일을 끝내고 싶어.
<laughs>
그럴 때 할 수가 있는 거지. 아니면 뭐 내가 정규장에 막 이렇게 눈치를 보다가 결국은 못 들어갔어.
아, 음,
근데 이 종가에라도 사고 싶은 거야.
음, 음,
그러면 아, 종가에 사볼까 하고 주문을 넣을 수가 있는 거지.
주린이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주린이들이 굳이 정규 시장 외에 거래를 하고 싶다면 동시호가를 추천합니까?
음.
아니면은 시간외 거래를 추천합니까?
당연히 시간외 거래지.
어,
왜냐면 요걸 보시는 분들도 아마 요새 이제 주식의 재미가 들려가지고 <laughs> 아, 혈기왕성해져서 아마 시장을 꽤 오랫동안 지켜보신 분들이 많을 거야.
음,
근데 이게 보면 변동성이 좀 클 때가 있고 이게 뭐 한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 때가 있어.
음,
그러니까 안정적이지 않아, 한마디로.
어,
왜냐면 사람들이 확 몰리는 시기잖아. 그러니까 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괜히 동시호가에 높게 샀는데 갑자기 장이 열려보니까 생각보다 그렇지가 않은 거야.
그치. 갑자기 장이 음, 음,
그러면 이제 낭패인 거지.
그치.
굳이 그때 진입을 안 했어도 되는 거지.
맞아. 그러네.
그러니까 괜히 그런 엄청난 정보, 엄청난 그런 게 있지 않는 한 사실 동시호가에서 성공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
아,
내가 진짜 엄청 자신 있어. 야, 이거 오늘 무조건 그냥 계속 오른다?
그건 주린이가 아니지.
하면 그치? 근데 이건 그니까 이러면 이제 동시호가에 잡아서 시초가에 잡는 것도 좋겠지만 우리는 그런 입장이 아니잖아.
<laughs> 음, 그치.
그러니까 그것보다는 그냥 안전하게 종가로 사고 팔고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그런 의미에서 시간외 거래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거지.
음, 그래도 난 그냥 정규 시장에 할래.
그래, 그건 해.
요 정도 알면 이제 주린이들이 어느 정도 걸음마 단계는 떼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제 공갈 젖꼭지 뗐다고 할 수 있지. 맞아. 어린이긴 해도 이제 쪽쪽이는 뗐다. 그럼 여기서 조금 더 레벨업을 하고 싶다면 뭘 할 수 있을까? 요새는 특히 이슈가 많으니까 뭐 백신이라든지 아니면 어디서 무슨 일이 터졌다, 북한 리스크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follow-up하는 뉴스도 보고 또 분석도 나름대로 해보고 관련주 찾아보고 그런 공부를 할 수가 있겠지.
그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내가 수익률을
아니야, 손실률일 수도 있어. 근데.